별이야, 어디 아프냐고. 왜 이렇게 눈곱이 많이 끼었어? 아빠가 엊그저께 그 세수 시켜줬잖아. 봐봐, 봐. 우리 애- 애로사항 있어? 어? 무슨 일 있어? 무슨 일 있냐고. 아빠 봤을 때는 한 개도 지금 무슨 일이 없는데. 어? 엄마, 둥이도 왔어? 응? 둥이 봐봐, 봐봐, 봐봐. 둥이 아빠 봐봐. 아, 아빠 눈을 좀 마주쳐봐. 어? 둥이야. 아빠 눈을 좀 마주쳐봐. 털 민대지 말고 아빠 나가야 된디. 아, 아빠 나가야 돼. 털 다 붙여 무띵 하려고. 뜯어줄 것도 아니면서. 별이야, 아프지 말어. 아빠 이따가 물티슈로 세수 닦아 세수, 세수 시켜줄게. 알았지? 아이, 깔끔쟁이들이 왜 이럴까? 눈곱이라 붙여 싸고. 일부러 그런 거야? 어? 발바닥 희게 해가지고. 아프지 말어. 둥이 어째서 그럴까? 환장하네. 둥이가 핥아줘야지. 얼굴 세수 시켜줘야지, 동생. 어? 둥이야, 봐봐. 눈을 좀 쳐다봐봐, 제발. 둥이야, 아빠 눈 좀 쳐다봐봐, 눈. <laughs> 눈 좀 쳐다봐봐, 제발. 응? 이 자식들. 봐봐. 뽀뽀 한번 해. 둥이 뽀뽀 한번 해. 둥이야, 뽀뽀 한번 해. 아니, 둥이야, 뽀뽀 한번 하자고. 응. 참, 아빠 생각에는 둘 다 말 안 듣게 생겼어. 징하게 말 안 듣게 생겼어. 응? 아이고.